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모든 국회의원께서는 지금 즉시 국회 본회의장으로 모여주시기 바랍니다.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계엄을 해제할 것입니다. 자유헌정 질서를 지키기 위해 비상계엄을 선포합니다.
사실상 계엄 해제 방법은 국회 표결뿐. 일촉즉발의 상황에서 여야 의원들은 긴급히 국회로 향했습니다. 경찰이 출입문을 막아서기 시작했고
비상계엄 불법 계엄이래. 뭔 소리 하는 거야? 어떤 한테 명령받았길래 이런 소리를 해?
밤 열한 시 이십칠 분 계엄사령부가 포고령을 발표하자 무장병력을 태운 군헬기가 국회에 착륙했고 소총을 든 계엄군이 본청 출입 봉쇄에 나섰습니다. 공수부대가 창문을 깨고 본회의장 건물로 진입하려 하자 온몸으로 막아섰습니다. 영 시 사십팔 분 의결정족수인 재적의원 과반 출석이 이뤄지자 우원식 국회의장은 국회 본회의를 열었습니다. 새벽 한 시 일 분 표결에 참여한 국회의원 백구십 명의 만장일치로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은 가결됐습니다.
재석 백구십 인 중 찬성 백구십 인으로서 비상계엄 해제 요구 결의안은 가결되었음을 선포합니다.
국회에 들어왔던 이백여 명의 무장군인들이 빠져나가면서
본회의에서 계엄 해제 결의안이 통과됐어요.
모두를 긴장 속으로 몰아넣었던 두 시간 반여의 비상계엄은 이렇게 막을 내렸습니다.